여름 대표 과일 수박은 사만 원대, 일부 채소류 값은 많게는 육십 퍼센트 이상이 올랐습니다.
최근 반복되는 폭염과 집중호우에 농산물 가격이 들썩이면서 서민 경제에 부담이 커지고 있습니다. 김동환 기자가 보도합니다.
기록적인 폭우에 폭삭 내려앉은 딸기 재배하우스가 쑥대밭이 됐습니다. 불어난 하천이 넘치면서 순식간에 잠긴 쌀 농경지는 만신창이가 됐습니다. 농산물 산지 상황이 이렇다 보니 소비 시장도 온전할 리 없습니다. 반복되는 폭염과 폭우로 인한 물가 폭탄에 상인과 소비자 모두 울상입니다. 채소값이 금값이라는 말이 나돕니다. 배추와 상추, 시금치, 깻잎 등 안 오른 게 없을 정도입니다. 장을 보러 나온 사람들은 물건값 물어보기가 겁이 납니다.
뭐 돈 하나 만 원, 만 원 해갖고 살 게 없어요. 없는 사람은 사기 힘들고 장사하는 분들 한푼 남을라니까 힘들고.
가격 때문에 구매를 망설이는 경우가 다반사입니다.
구매해가는 사람들이 뭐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밖에 안 되고 그 이제 칠십, 팔십 퍼센트는 전부 다 뭐 물어보고 가는 거죠.
한 통에 사만 원, 제철 과일인 수박을 두고 제일 비싼 과일이라는 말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분양급은 팔 킬로그램 기준 해가지고 지금 사만 원입니다. 엔가이 비싸도 한 삼만 오천 원, 작년 같은 경우는 한 삼만 오천 원 정도 했거든요.
축구공만한 작은 크기의 수박도 한 통에 삼만 원꼴 때문에 조각 수박도 매대에 깔렸습니다. 쌀값도 안정을 찾지 못하면서 밥상 물가 상승을 부추기고 있습니다.
먹는 반찬 부식비가 많이 올라가 곤란하잖아요. 서민들 살기가.
한 대형마트의 경우 지난해 같은 기간 대비 대파는 육십팔 퍼센트, 상추는 사십일 퍼센트, 깻잎은 삼십팔 퍼센트가량 올랐습니다.
적게는 삼십 퍼센트, 많게는 오십 퍼센트 정도의 상승세를 보이고 있는데요. 저희는 이제 물가 안정을 위해서 지속적으로 가격 행사, 할인 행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폭염과 집중호우 등 기상이변 반복으로 장바구니 물가가 들썩이면서 서민들의 여름나기는 더욱 힘들어지고 있습니다. KNN 김동환입니다.